오늘은 모바일로 코인을 이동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핸드폰에서 비트겟 앱을 여세요. 홈 화면에서 우측 아래 에셋을 클릭합니다. 다음으로 deposit을 클릭해주세요. 검색창에 XRP를 입력하고 네트워크를 체크한 후 컨펌을 눌러주세요. 이제 이 화면이 나오면 업비트로 이동합니다. 아래 입출금을 클릭합니다. 확인을 누르고 검색창에 리플을 입력하세요. 출금을 눌러주시고 다시 확인을 클릭해주세요. 여기서 최대를 눌러 출금할 수량을 설정하고 확인을 눌러주세요. 맨 위에 입금처를 비트겟으로 맞춰주세요. 이제 비트겟으로 돌아가서 카피를 눌러 주소를 복사한 후 업비트로 돌아와 받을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하세요. 다시 비트겟으로 가서 태그도 카피를 눌러 복사한 뒤 업비트로 돌아와 태그란에 붙여넣기 해주세요. 출금 신청을 누르고 아니오를 선택한 후 이 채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. 확인을 클릭해서 이 채널 인증까지 완료하면 1분에서 3분 후에 수수료를 제외한 리플이 비트겟 계정으로 입금됩니다. 원래 코인 선물 거래는 수수료 때문에 청산당한다는 말이 있는데요. 더보기란에 있는 referral 링크로 가입하셔서 50% 수수료 할인과 30% 페이백 꼭 받고 선물 거래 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